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7월 다섯째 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장단 일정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내일 오전 10시 국회의장실에서 신디 맥케인 유엔 세계식량계획 사무총장과 면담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위원회 일정입니다. 행안위에서는 오늘 오전 10시부터 조지호 경찰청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입니다. 산자중기위는 오늘 오전 10시부터 전체회의를 열어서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업무보고를 받고 내일 오전 10시 중소벤처기업부와 특허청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과방위는 오늘 오후 2시 전체회의를 열어 이진숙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의 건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정보위원회는 오늘 오후 2시 전체회의를 열어 간사 선임 및 소위원회 구성의 건을 처리하고 국가정보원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내일 오후 2시에는 통일부 등 6개 기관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정무위는 내일 오후 2시 전체회의를 열어 티몬, 위메프의 대규모 판매대금 정산 지연 사태와 관련된 현안 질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여가위는 목요일 오전 9시 30분 전체회의를 열어서 여성가족부 등 6개 기관으로부터 업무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이번 주 의회 외교 일정입니다. 성일종 국방위원장은 내일 오후 3시 위원장실에서 던 베넷 주한 뉴질랜드 대사와 함께 면담할 예정입니다. 김석기 외교통일위원장은 수요일 오후 3시 위원장실에서 미즈시마 코이치 주한 일본 대사와 함께 면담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는 모두 17건입니다. 목요일 오전 10시 의원회관 제3세미나실에서 임이자 의원실 주최로 기후위기 적응 법적 기반 강화를 위한 국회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금요일 오전 10시 의원회관 제3세미나실에서 황운하, 안태준, 윤종오 의원실 등 주최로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공급 패러다임 전환 세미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 및 발간물입니다. 8월 상반기 국회 문화공간 조성기획전이 목요일부터 약 2주간 의원회관 1층 아트갤러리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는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실 추천으로 리우 작가의 작품 15점이 전시됩니다.
국회 도서관은 오늘 글로벌 지수를 통해 본 대한민국 2024년을 주제로 더 현안 제21호를 발간합니다. 지난주 접수 의안입니다. 지난주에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한 후에 상태 측정을 곤란하게 하기 위해 술을 추가로 마시는 경우 징역 또는 벌금형을 규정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 등 총 272건의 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음은 지난주 국민동의청원 현황입니다. 지난주 월요일 정청래 법사위원장 해임 요청에 관한 청원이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 소관위원회인 윤리특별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이외에도 더불어민주당 정당 해산 심판 청구 촉구 결의안에 관한 청원, 해경 72정 선체 인양 후 유해 수습과 침몰 사고 진상 규명 및 순직자 예우를 위한 특별법 제정에 관한 청원, 의과대학의 발전을 위해서 교육부 청문회 요청에 관한 청원이 성립 요건을 채워 각각 법사위, 농해수위, 교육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지난주 새롭게 공개된 청원은 불법 주식 리딩방 사기에 관한 청원 등 총 28건으로 지난주 새로 공개된 청원을 포함해서 현재 동의 진행 중인 청원은 총 62건입니다. 기타 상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